자, 여기 저수지에서 낚시하시다가 귀중품 놓고 가신 분들 연락 좀 주세요. 아니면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제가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여기 뭐 걸레도 있고 태클 박스도 있고 뭐 쓰레기 잔뜩 있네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어, 놓고 가신 분들 영상 보고 계시면 꼭 좀 댓글이나 이메일 연락처 좀 남겨주세요. 제가 이거 택배로 싹 보내드릴게요. <laughs> 아이씨, 커피나 다 처먹고서 넣어놓든가. 글루텐. 그냥 낚시 오지 마세요. 예. 이렇게 버리시는 분들은 낚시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왜 남들 고생시키면서 그렇게 자기 즐거움들을 찾으시려고 하시는지. 보니까 한 명이 와서 낚시한 것 같지는 않고 여러분이 오신 것 같은데, 이렇게 치우는 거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대신해서 치우는 거예요. 지금 치우고선 가려고.
좋은 일 하시네.
아, 뭐 당연히 해야 되는데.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마무리까지 깨끗하게 해놔야지 사람들이 안 버릴 거 아닙니까? 어때요? 어때요? 깨끗하지요? 제가 싹 치웠습니다. 자, 앞으로 여기 낚시 오시는 분들은 절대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됐나? 잘 보이나? 예, 안녕하세요. 저력입니다. 자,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충북 청주 오창 중신리에 위치한 소류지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 삼월 달인가 한번 낚시를 와서 월척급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붕어를 한 수 낚았던 기억이 있는 그런 소류지예요. 근데 아, 제가 오늘 장소를 공개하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자, 오른쪽에 보이시죠, 여러분? 쓰레기가 너무 많습니다. 오시지 말라고 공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지 마세요. 저렇게 하실 거면 오지 마세요. 예, 제발 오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보니까 자기 딴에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자, 여기가 저수지예요. 그리고 옆에 보면 이 정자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뭐 화면 보시면은 아실 분들은 대충 아실 거예요, 어딘지. 중신리 소류지. 그리고 여기에 어떤 분이 낚시를 하고 쓰레기를 모아 놓으셨는데, 자, 보시다시피 어떤 분이 여기서 낚시를 며칠 동안 하신 것 같아요. 아마 뭐 화면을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뭐 자기 딴에는 분리수거를 한다고 나름 뭐 이제 종량제 봉투에 담아 놓고, 그다음에 캔 같은 거는 투명 봉투에 담아 놓고, 뭐 검정 비닐봉지 이렇게 담아놨어요. 그리고 뭐 보니까는 얼음도 깨고 낚시를 하신 것 같아요. 페트병에 줄 묶여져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뭐 가스 같은 거 이런 거 많은 거 보니까 밤낚시까지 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태클 박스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쌓아놓고 가셨어요. 분리수거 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다가 이렇게 쌓아놓고 가면 환경미화원 선생님들이 이 안에까지 들어오질 않아요. 마을까지. 여기다 쌓아놓으시면 안 되고 챙겨서 가지고 나가셔갖고 큰 도로가에다가 쌓아놓으셔야 환경미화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수거를 해가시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다 이렇게 쌓아놓고 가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쓰레기 하나 둘 버리다 보니까 이렇게 쓰레기장이 됐어요. 이거 도대체 누가 치우라고 여기다 놓고 가셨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네요. 사실은 어제 그저께 제가 밤낚시를 와서 이 쓰레기를 보고 갔어요. 그래서 어, 이틀 후에 다시 찾아온 겁니다. 제가 치우려고. 그래서 오늘은 시간을 좀 내서 여기 있는 거 싹 정리해서 큰 도로가로 좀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쓰레기가 조금 있어 갖고 정리를 조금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동네 어르신들이 와서 낚시하러 왔냐고. 그래서 낚시하러 왔다니까 낚시하러 와서 청소하는 사람 처음 봤대요. 현지인들이 봤을 때 버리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줍는 사람도 있구나 라는 인식을 자꾸 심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낚시꾼들의 이미지가 점점 좋아질 겁니다. 그래 다행이네요. 오늘 마을 주민들이 와서 청소하는 모습을 보시고 <clears throat> 조금이나마 낚시인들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낚시 오시면 귀찮고 좀 힘들더라도 조금씩만 치워주세요. 조금씩만. 뭐 대청소 하라는 거 아니잖아요. 조금씩만 치워주면 점차 점차 낚시터가 깨끗해질 거라고 믿고 있어요, 저는. 저쪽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 아, 이제 여기만 치우면 완벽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저쪽 건너편은 공사 중이라 쓰레기가 없고. 어때요? 어때요? 깨끗하지요? 제가 싹 치웠습니다. 자, 앞으로 여기 낚시 오시는 분들은 절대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예, 오늘 정리한 쓰레기를 제가 차 지붕에 싣고 큰 도로가로 이동을 해서 옮겨 놓으려고 했는데 현지 어르신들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깨끗하게만 정리해 놓으면 새벽에 환경미화원들이 와서 수거를 해간답니다. 그래서 제가 저쪽에다가 깔끔하게 정리를 마쳐 놨습니다. 이렇게 낚시터에서 청소를 하면 조금 힘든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나름 또 보람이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